오늘은 광복절입니다. 연일 이어지는 무더위 속에 이번 주말에도 대구 경북은 한낮 체감온도가 33도 안팎까지 오르며 일부 지역에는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도 있겠습니다. 무더위 속에서도 힘내시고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15일 금요일입니다. 대체로 구름이 많겠고요. 낮 기온은 대구 34도, 안동은 33도, 포항은 32도까지 오르며 덥지만 평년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16일 토요일은 대체로 흐리다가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낮 기온은 대구와 포항 34도, 안동은 33도까지 오르겠고요. 햇볕이 강한 시간대에는 장시간 야외 활동을 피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17일 일요일입니다. 대구 34도, 안동은 32도, 포항은 33도로 더위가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주말의 마지막까지 더위가 계속될 예정이니 강한 햇볕과 높은 습도에 대비해 수분 섭취와 휴식 시간을 충분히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8월 셋째 주 금토일 대구 경북 날씨였습니다.